안녕하세요, 코스모스입니다. 이게 지금 제 쇼핑 리스트인데 반바지랑 뭐 오픈 카라 그리고 좀 season off 할 때 괜찮은 거 간만에 오늘은 오프라인 쇼핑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사실 제가 온라인 쇼핑을 되게 좋아하긴 하거든요. 근데 요번 달에 생각보다 타율이 낮아가지고 보니까 반품 배송비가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 이번 주부터 이렇게 season off 세일한다고 연락이 진짜 많이 왔어요. 빨리 나 좀 데려가세요 이렇게 오매불만 기다리고 있길래 오늘은 더현대에 가서 제가 쇼핑도 할 겸 이것저것 구경하는 그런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제 곧 있으면 점심시간이라 사람이 좀 많을 것 같긴 하거든요. 후딱 준비해서 좀 출발해보도록 할게요.
White lip making beats, boy.
이 바지 완전 괜찮은 것 같아. 아니 기장이랑 약간 그 히코리 느낌 있지? 워크 팬츠 느낌은 나는데 옷은 되게 얇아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미디 긴 바지들 되게 많이 나오잖아. 딱 너입하고 벨트 하나 하면 이건가 봐. 나 이게 뭐 묻은 건 줄 알았거든? 근데 페인트 같은 걸로 이렇게 묻혀져 있다. 이게 또 시그니처 아니겠습니까? 이거 산지 5년 됐는데 아직도 안 떼고 다니고 있잖아. 아, 가격대가 좀 있다. 38만 원. 좀 커가지고 약간 살짝 쪼으면 될 것 같아. 요거 어차피 있어서 잘 맞거든? 근데 괜찮다. 멋있는데? 하나 사? 그러니까 여름에 이렇게 뭔가 아메카지 느낌 낼 수 있는 게 많이 없잖아. 딱 워크웨어 느낌. 여기다 너입하고 벨트 두꺼운 거 하고 하면은 진짜 예쁠 것 같은데? 요즘에 가장 핫하다는 그 보디, 약간 에스닉하고 이런 게 되게 잘 어울리긴 하지만 가격이 예, 좀 그래서 사실 여기는 가을 겨울에 진짜 예쁜 게 많은 것 같아. 아, 보디 반바지 하나 사고 싶었거든? 85만 원. 라운지웨어 느낌 나고 나일론인데 남이서팔 24만 원이거든? 여름에 진짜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기 괜찮아. 이게 그리고 소재감이 좀 고시감이 있어서 나일론 같은데 되게 시원할 것 같아. 아, 이것도 너무 보고 싶었는데 이게 약간 커스텀한 건가 싶어가지고 인스타그램에서 봤는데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. 근데 커스텀한 건가 이게 막 아디다스, 나이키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. 근데 내가 그때 살려고 봤는데 엄청 비쌌던 것 같은데 이거? 이 색깔 살려다가 내가 그 알록달록한 거 샀잖아. 생각보다 그건 손이 별로 안 가거든? 근데 이 색깔이 진짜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. 그 나 호카와 색깔도 있고.
아까 그 팬츠랑 딱 입은 loungewear 딱 완성되는 그런.
풀카운트 실물 처음 봤거든? 완전 투박하고 빡센 딱 그 느낌 있다. Selvage 라인 딱 체인 스티치 딱 72만 5천 원. 이런 거 HBT 하나하나에 진짜 눈 돌아가는데 확실히 이 원단에 이 hairy한 이 느낌 있잖아. 진짜 예쁘긴 하다. 뭔가 잘 만든 옷 같아. 근데 이게 진짜 뭔가 묻히고 끝이 아니라 여기 이렇게 막 데미지 디테일 넣어놓으니까 진짜로 쓰던 것 같아. 빈티지 같아. 멋있긴 하다 이거. 생각보다 저렴해. 52만 8천 원.
오.
어디 거예요?
버켄스탁. 이게 또 엄청 유명하거든? 빈티지 볼 캡을 모티브로 만든 모자인데 물 다 빠지면서 여기 엄청 구겨지고 이게 진짜 예뻐가지고 살려고 봤었거든? 괜찮은데 이거? 왜냐면 내가 검정색 모자가 없어. <laughs> 이거는 <laughs> 검정색이 아닌가요? 이런 거 이런 거. 어? 이 정도면 하늘이 내려주긴 했는데. 근데 페로우즈 알아? 근데 생각보다 막 그 우리가 아는 워크웨어 티셔츠처럼 막 빳빳하고 그렇진 않고 NY로 적혀있고 그 다음에 택이 있다. 그래서 이건 대충 이 정도면 합리적이다 약간 이런 느낌? 이거 완전 너 스타일이긴 하다, 그치?
딱 그 라이더 감성.
이거랑 청바지 하나 골라가지고 입어볼까? 지금 위에 거는 페로우즈 티, 지금 2X 라지를 착용했고 아까 지금 말씀드린 거 이거 풀카운트 거 입어봤는데 이게 지금 34 사이즈인데 허리는 딱 맞고 기장이 좀 길긴 한데 이 데님이 진짜 엄청 얇아요. 그래서 완전 여름에, 한여름에 입어도 좀 시원할 것 같은 느낌? 와, 진짜 바지가 진짜 멋있거든요? 티셔츠는 소매가 엄청 짧아. 품은 좀 넉넉한데 근데 바지가 진짜 괜찮거든? 통도 딱 그 내가 원하는 와이드한 정도 잘 나오고.
되게 뭔가 하는 사람 같아요. 그 뭔진 몰라도 뭔가 자기 일을 하는 사람 같아요.
유튜브 하는 사람 같아? 단점이 페인트가 좀 까스러워가지고 손을 넣을 때 좀 거슬리긴 해. 묻을까봐. 근데 묻진 않아. 스컬프는 제가 캐피탈 사러 진짜 많이 왔던 것 같아. 이것도 여기서 샀을걸? 재작년에? 그리고 캐피탈은 이렇게 위아래 딱 같이 입어야 예쁜 그 느낌 있잖아. 그리고 스컬프 온라인에서 보긴 봤거든? 이것도 캐피탈 건데 이 기모 스웨트에다가 베스트니까 단품으로 입기에 막 여름에 입어도 애매하고 지금 레이어드 하기에도 너무 애매한 약간 그런 느낌 있지? 캐피탈끼리 이렇게 <laughs> 입어놓으니까 너무 예뻐. 아, 이 gemstone 완벽합니다.
스마일이 이뻐 보이지가 않은데 하도 보다 보니까 이게 뇌이징이 돼서
<laughs> 맞아. 원래 약간 스마일 그 맛으로 하는 거거든. 아니 웨어하우스 티가 생각보다 엄청 부드러워. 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막 칠수 이런 느낌 있잖아. 리얼메코에서 나오는 그런 거 생각했는데 거의 난닝구 같아. 79,000원. 119,000원. 사실 티셔츠 치고 비싸긴 한데 너무 부담돼서 못 살 가격은 아니라 넥라인도 되게 짱짱하고 좋아 보인다. 이런 게 딱 그냥 기본인데 뭔가 원단이 이렇게 좀 고급진 느낌이. 수행나 스컬프 들어가면 공홈에 있어가지고 한번 입어보고 싶었거든. 특이하긴 해. 약간 그 동요 감성도 좀 있고.
자기만의 무슨 일을 즐겁게 하는 사람이 입을 듯한 느낌이.
아, 여기에 페인트까지 같이 있으면 993. 디즈빔이 진짜 사람들이 말하는 게 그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의 어떤 교과서 같대. 항상 너무 갖고 싶은데 제가 이제 좀 엄두가 안 나는 금액대라 좀 크긴 한데 아니 멋있는데?
비싼 모자 같긴 해.
근데 이게 얼마나 비싸야 비싼 모자라고 할까? 67만 원입니다.
아.
이렇게 좀 둘러보고 왔는데 국내 브랜드도 지하 2층에 있어서 같이 보긴 했거든요. 근데 밥 먹고 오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지기도 하고 뭔가 딱 요거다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나오긴 했어요. 그리고 3층 편집샵에도 진짜 괜찮은 게 많긴 했는데 아직 season off도 이렇게 막 시원하게 하고 있는 분위기는 아니라 일단은 존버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렇게 좀 빈손으로 돌아오긴 했습니다. 조만간 국내 브랜드 위주로 영상도 다시 한번 준비해보고 season off로 야무진 아이템까지 한번 준비해볼 수 있도록 하고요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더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